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삼천 대천 세계에 있는 티끌이 많으냐? 수보리가 말했다. 매우 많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렇죠? 삼천대천, 온 세상에 이 공간에도 얼마나 많은 먼지 티끌이 있겠습니까? 분별하면 그렇다 이거지. 분별하면, 아, 삼천대천 세계에 얼마나 티끌이 많아. 당연히 많지. 그렇게 어떻게 생각을 하시잖아요, 생각을. 근데 여기 바로 뒤에 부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수보리야, 모든 티끌은 티끌이 아니라 이름이 티끌이라 일컫는다. 이렇게 얘기하셨다고. 아까 똑같아. 반야바라밀은 반야바라밀이 아니라 반야바라밀이라 한다. 똑같다고. 티끌. 티끌. 이게 법이야. 티끌. 이름이 티끌이라 이거야. 이름. 말을 따라가지 말라는 얘기를 또 하신다고. 그래서 제가 친절하다고 그랬잖아요. 부처님 너무나 친절하시다. 똑같은 얘기를. 티끌. 말 따라가지 않으면. 차 보십시오. 똑같잖아요. 티끌 하나. 죽비. 시계. 똑같잖아요. 이름 따라가지 않으면, 뜻 따라가지 않으면 똑같다 이거지. 그렇기 때문에 티끌이라 한다. 그거 얼마나 쉬워요? 너무 당연한 거거든, 이게. 근데 생각 속에 빠져 있어서 이게 당연해지지 않는 거라고. 저는 이게 너무 당연한 거예요. 티끌 하나, 죽비 하나, 핸드폰 하나, 똑같다 이거지. 여기서 이 자리에서 이렇게 하고 있잖아. 달라지지 않는다고. 아무리 말을 해도 달라지지 않아요. 변하지 않는다고. 그 얼마나 이게 너무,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얼마나 부처님이 중생을 어여삐 여기셨으면 처음부터 끝까지 이 말씀을 하시겠어요. 그 중에 한 번이라도 수천 수백 번 말씀하시는 중에 그 중에 한 번이라도 이 자리에 한번 문득 이렇게 와봐라. 얼마나 부처님이, 저도 금강경이 이런 금강경인 줄 진짜 몰랐습니다. 근데 읽으면 읽을수록 부처님의 그 무한한 사랑이 진짜 느껴집니다. 중생사랑. 얼마나 이게 노심초사하셨으면 한 얘기를 또 하고 똑같은 얘기거든요, 사실.
여기 이 금강경에서 깨닫지 못하면 어디서 깨닫겠어요? 뭐 다른 경전도 제가 자세히는 안 읽어봐서 잘 모르겠지만, 야, 진짜 이 금강경이라는 게 그래서 진짜 금강경이라 하는구나. 응? 다이아몬드잖아, 다이아몬드. 최고의 경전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다이아몬드. 그럴 만한 가치가 있더라 이거죠. 보면 볼수록 와, 이렇게 중생을 불쌍히 여기는 부처님의 가르침 이 안에 다 있어요. 이름이 그렇다, 이름이. 그럼 또 제 말 다 따라가셨을 거야. 아, 그렇지. 금강경이 그렇지. 이렇게. 이 말을 따라간다는 건 뭐라 했어요? 스토리를 따라간다는 거예요. 따라가는 거라 했잖아요. 말을 듣자마자 이미지를 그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 자리에서는 이미지가 그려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한 말씀 한 말씀이 다 똑같기 때문에. 하나도 달라지지 않기 때문에. 수보리야 하든 모든 티끌은 티끌이 아니다 하든 똑같다 이거죠. 그렇게 경전을 읽고 그렇게 법문을 들어야만 항상 이 자리에서 여법하게 경전을 보고 법문을 듣는 거라고요. 말을 따라가고 뜻을 따라가면 그것은 경전을 읽는 것이 아니에요. 법문 듣는 게 아니에요. 망상 피우는 거라 했잖아요. 무슨 얘기인지 너무나 재밌어. 너무 잘 알겠어. 그건 뭐야? 망상 떨고 있는 거예요. 말을 따라간 거라 이거지, 말을. 어떻게 말을 안 따라가야 돼? 이렇게 안 따라가야 된다고. 이렇게. 이것, 이 자리. 안 따라가게 돼. 저절로. 여기 있으면 안 따라가죠. 그렇다고 티끌이 티끌이라는 뜻을 모르겠습니까? 수보리를 수보리라는 뜻을 모르겠어요. 배웠으니까 다 알잖아요. 몰라도 되는데 이미 알고 있잖아. 우리는. 왜? 배워서. 뜻을 배웠잖아. 단어를 배웠잖아요. 이미 알고 있어. 그 알고 있는 건 알고 있는 거대로 그냥 내버려 두면 돼. 이걸 내가 손수건이라고 안 배웠으면 이거 손수건인지 몰라. 이 모른다고 이걸 코를 못 닦겠습니까? 천이니까 코가 나오면 이렇게 코를 닦을 수 있을 거야. 손수건인 줄 알아야만 이것으로 코를 닦겠냐 이거죠. 이 이름은 안 중요하다 이거야, 이름. 하나도. 그러니까 이게 변하는 게 없어요. 하나도.
점점 더 똑같아져요. 분별을 하는데 분별이 없어요. 당연히 그렇게 돼, 당연히. 그래도 또 걱정이 되셨는지 부처님께서 또 말씀하셨습니다. 세계는 세계가 아니니 이 때문에 세계라고 한다. 이름이 세계라 이거, 이름이. 세계. 여기서 한번 딱 와야 돼. 세계. 티끌. 세계. 똑같다 이거죠. 똑같은 자리라고, 똑같은 자리. 여기 이 자리. 응? 세계는 세계가 아니라 이름이 세계라. 라고 여래는 말한다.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32상으로서 여래를 볼 수 있느냐? 32상은 부처님의 몸에 갖추어져 있다고 하는 32가지 모습이라고 그랬죠. 32상을 갖추고 있으면 세속에 있으면 전륜왕이라고 하고 출가하면 부처님이라고 한다. 이렇게 주석을 달으셨네요. 큰 말이지. 말을 따라가면 32상이라는 게 32가지 상이 있다. 이렇게 말을 따라가는 거라 이거지. 32상 하든 25상 하든 뭐 15상 하든 똑같다 이거죠. 숫자를 따라가지 않으면, 숫자를 헤아리지 않으면 32상이랑 하나, 15상이랑 하나, 25상이랑 하나 똑같다 이거죠. 숫자를 헤아리지 않으면 똑같아야 돼. 그렇게. 이 자리는 똑같아. 뭐라 해도 똑같다고. 그냥 이 자리에서 철썩 물결이 일어났다 사라질 뿐이죠. 32상, 25상. 뭐가 달라요? 안 달라요. 분별해서 달라지는 거예요. 아, 32라는 숫자와 25라는 숫자는 달라. 이렇게 분별을 해서 달라지는 거죠. 그거는 2차 문제야. 두 번째 문제야. 첫 번째는 32 하든 25 하든 똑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수보리가 또 제대로 답을 합니다. 볼 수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32상으로서는 여래를 볼 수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32상은 32상이 아니니 이 때문에 이름이 32상이라고 일컫는다고 여래께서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똑같은 얘기를 반복하고 있잖아요. 벌써 세 번째 왔어요. 반야바라밀, 그렇죠? 티끌, 또 세 개도 있어요. 세 개, 네 번째네. 32상. 이 중에 한 번은 이 중에 한 번은 뜻을 따라가지 말고 말을 따라가지 말고 이 자리에 이렇게 한 번은 깨닫기를 바라는 부처님의 가장 큰 자비죠. 못 알아들으니까 계속 얘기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수보리는 알아들었어요. 30 이상은 30 이상이 아니라 30 이상이라고 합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를 너무 당연하게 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저런 얘기를 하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라 이 말입니다. 무슨 얘기야 도대체? 그것도 망상을 떠는 일이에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여기서 생각이 딱 멈추셔야 돼요. 왜 저런 얘기를 하지? 이런 생각이 일어나지 않으셔야 된다고. 적어도. 수보리야, 만약 착한 남자, 착한 여인이 갠지스강의 모래알 만큼 많은 목숨을 보시한다고 하고, 다시 만약 어떤 사람이 이 경 가운데 사구게 등을 기억하고서 남에게 말해준다면 그 복이 앞의 복보다 훨씬 더 뛰어나다. 이 얘기도 전에도 엄청 했잖아요. 우주를 칠보로 장식한다 해도 이 사구게 하나의 경의 복덕이 더 크다. 이 말씀 하셨는데 여기 똑같은 얘기를 하고 계시죠. 갠지스강의 모래알 만큼 많은 목숨을 보시한대. 우리 목숨이 하나밖에 없는데 이 하나 보시가 아니라 갠지스강의 모래알 만큼 수많은 목숨을 보시한다고 하면 얼마나 그 복덕이 크겠어요. 우리 세간에서 그 의인들 있잖아요. 타인을, 다른 사람을 살리고 내가 목숨을 대신 잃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칭송하고 길이길이 보존한다고 그러나 그러잖아요. 자기 목숨을 내놓고 남의 목숨을 살렸으니. 그런데 하물며 갠지스강의 모래알 상상해 보시라고. 얼마나 많은 모래알인가. 그 많은 목숨을 보시한다고 하면 얼마나 큰 복덕이 있겠냐 이거죠. 근데 그 복덕보다 이 경 가운데 사구게 하나를 기억한다. 그거를 무슨 약견재상 비상이며 즉견여래라는 사구게, 유명한 사구게죠. 상을 상으로 보지 않으면 여래를 보리라 하는 그런 사구게 한 구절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말이죠. 그런 걸 기억하고 남한테 말해준다. 그거는 법상이지. 기억하고 말해준다면. 그 얘기가 아니라 이걸 얘기하는 거라고. 사구게는. 사구게. 사구게가 따로 없어요. 이게 사구게야. 사구게.
사구게 하나, 약견재상 비상 하나. 똑같다 이거죠. 이것을 남에게 뭐 설해주면, 말해주면 보여주겠죠. 보여준다면 그 복덕이 앞에 복덕보다 훨씬 크다. 훨씬 크다 할 수도 없다고. 왜? 이미 크다 작다를 벗어났기 때문에. 복덕을 비교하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고. 많다 적다, 크다, 뭐 작다를 벗어난 자리, 이 자리가 이렇게 벗어나 있다고 항상. 여기서 뭐 많다, 적다, 좋다, 나쁘다 이렇게 어떻게 분별을 하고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분별을 안 하고 사는 삶이 아니라고. 이렇게 체험했다고 해서 이 자리에 살고 있다고 그래서 분별을 안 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분별합니다. 좋은 건 좋은 거고 나쁜 건 나쁜 거죠. 근데 그거는 두 번째라는 거야. 이게 첫 번째라고. 그래서 이 자리에서 분별을 하기 때문에 좋다, 싫다 분별을 하지만 사실 좋다, 싫다라고 분별하지 않는 삶을 스스로 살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빠지지 않는다는 거지. 아, 내가 너무 좋아 하고 빠지지 않고, 아, 난 너무 싫어 하고 빠져있지 않다는 거예요. 분별은 일어나요. 일어나지만 사라지는 거지. 근데 일어난 그 분별을 내가 잡고 있으면 그거는 사라지지 않잖아요. 거기에 끄달리는 거야. 그러면 이제 불편해지고 힘들어지기 시작하잖아요. 이렇게 항상 아무 일 없어야 되고, 항상 이렇게 말끔해야 되고, 항상 이렇게 편안해야 돼. 항상 이렇게 완벽해야 돼. 근데 이게 내가 생각을 하나 잡든지 어떤 분별 하나 잡게 되면 이게 깨지는 거라고. 이게 사라진다고. 그러면 이제 불편해지죠. 사람 누구나 다 불편한 건 싫어합니다. 불편한 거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싫잖아요. 편하고 안락한 게 좋잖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자동으로 딱 불편해지만 이 자리로 자동으로 이렇게 딱 돌아오죠. 깨지자마자. 그러기 전까지는 어떻게 돼? 아, 이겁니다 하고 이리로 자동으로 돌아오지 않으니까 수동으로라도 돌아오게 해야 되는 거예요. 공부하는 도중에는. 자동으로 이렇게 딱 회복이 되기 전까지는 수동으로, 아, 이것뿐인데 내가 또 어느 한 이 생각을 잡고 있었네 하고 그걸 쳐내고 이 자리에 딱 이렇게 딱 돌아오셔야 됩니다. 그게 공부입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그걸 믿으셔야 돼요. 이거 외에는 다른 게 없음을 가슴 깊이 믿으셔야 돼요. 이 믿음 자체가 사실 이거기 때문에, 이 믿음 자체가 이거기 때문에 그 믿음의 힘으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 믿음의 힘으로. 이게 전부거든요. 이것밖에 없습니다. 이게 다지요. 마칩시다.